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laughs> 아, 기분 좋아, 씨. 여기가 나베를 먹었어. 지금 이 밖에서 나베 먹으라고, 와, 씨.
여기? 밖에서 먹자고?
밖에서 먹는 건 아닌데. <laughs> 대한파 속에서 밖에서 먹는 것도 얼마나 좋아. 내가 여기를 전에 여기서 술을 한참 먹다가 한 밤 1시가 넘어서 1시쯤 되면 여기 뭐 하는 데가 없거든. 그래서 그냥 집에 가자 그러고서 이제 걸어갈 때야. 걸어가는데 여기가 이렇게 아주 촌스러운 불빛으로 반짝반짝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건 뭐야, 왜 아직 안 닫았어? 그래서 여기를 갖다 살짝 열고 들어가서 먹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기분 좋게 받아서 앞으로 한 1시간밖에 안 된다고. 근데 여기가 새벽 4시까지 한다고 돼 있는데 그때 시간이 한 2시가 넘었었으니까 1시간이면 그래, 1시간이면 충분해 라는 생각으로 한 잔 먹자 그러고선 들어가서 먹은 거야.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좋은 거야. 텐초랑 여기 이제 직원분이신데 그날 되게 즐겁게 마지막으로 여기서 너무 즐겁게 먹고 간 기억이 있어갖고 아까 네가 가자 가자 그러는데 여기 하나만 더 찍고 가자.
아, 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오픈 10분 전인데 일단 여기서 이렇게 쉽게 찍는 거야. 사와디까. <laughs> 이래 보여도 다 일본 분들이시다. <laughs> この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いえいえ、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遅うまでごめんなさい。この前何時まで飲みましたっけ、僕。
閉店してました。
閉店してましたよね。4時ぐらい。
4時過ぎですね。
4時過ぎ。 <laughs> ここは今営業時間は何時までなんですか？
5時から、だいたいラストオーダーが3時。
ラストオーダーが3時。
で、もう4 時まで。
で、4時で終わり。자, 이거 봐. 새벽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까. <laughs> 그때 이제 다 같이 이렇게 먹었던 거야. 자, 黒霧島のソーダ割りを。
はい。ソーダ割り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はい。
わかりました。
お願いします。
はい。
근데 저기 저 안에 점장이 있는데 우라노상이라고. 난 저 사람 태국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로.
저 사진에 보이시는 분이시죠?
예. 이 사람, 이 사람. 태국 사람인 줄 알았어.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내가 취해서 그랬는지.
많이 취하셔서 그래요.
<laughs> 아, 태국 사람이라 여기 전통 태국 요리를 먹을 수 있구나.
그게 아니고 여기가 태국인 줄 알았을걸? <laughs> 가끔 그럴 때 있어.
그날 재밌었어요, 약간. 그래갖고 다 같이 여기 앉아갖고 새벽 4시 이게 문 닫고 먹은 거야.
그냥 처음 갑자기 온 건데.
아유. 그게 처음이야. 집에 가자 한 2시 넘었으니까 여기 다 문 닫았거든, 그때. 오다 보니까 여기 있는 거야. 이게 아직 열려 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여기 가서 먹은 거지, 한 잔. 근데 먹다 보니 너무 즐거운 거야. 맛도 있고. 여기가 뭐가 유명하냐면 이 토미야마군 나베가 유명해. 나베. 그때 이건 안 먹었어. <laughs>
중요한 건 이게
그때 이건 안 먹었어. 그때 뭘 먹었더라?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laughs>
黒霧島のソーダ割りです。
ありがとう。この前ね、豚足みたいなやつ食べてませんでした？
はい。食べてました。
食べてましたね。
こちらですね、豚足煮込みのカームーって言うんですけど、カームー。
カーム、じゃあカームと、
はい。コームヤン食べてました。
コームヤン食べてました。
はい。
じゃあコームヤン。 <laughs> よう覚えてますね。
いや、覚えてるでしょ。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読みてたんで。空心菜。
じゃあそれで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
はい、わかりました。
오늘 족발 먹었잖아.
족발도
여기 족발은 달라 또.
아, 그래요?
여기는 한국 사람이 먹어도 괜찮은 족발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상한 것들이 많아요. 토무야무 하이볼, 톰양꿍에 들어가는 spicy가 들어가는 하이볼 같은 것도 있고, 레몬그라스 하이볼도 있고. 아이,
すいません、エビのお刺身になります。
あ、これも食べてましたもんね、この前ね。
食べてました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いや、覚えてるでしょ。
はい。
めっちゃ見てるんで、もうお客さんのことは、特に。 <laughs>
なんかあれやったら一緒に飲みましょうよ。
いいんですか？
もうスタートから行きましょうよ。
嬉しいわ。いいんですか？
いいっすよ。お願いします。 아, 요게 또 일본풍 말고 태국식으로 딱 해주는 게, 이 일본에서 먹을 수 없는 맛. 새콤달콤하면서 이 태국의 그 향신료가 싹 들어간 맛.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어이!
コームヤンになります。
これ何でしたっけ？
コームヤンです。
これ、コームヤン。
トントロです。
あ、トントロ豚足もまた来ますよね。
豚の、豚足も来ますよ。
OK です、OK です。 이걸 내가 전에 왔을 때 먹었었나?
사장님의 기억을 찾아서.
근데 저분이 그날 내가 먹은 거 다 기억을 하고 있는 거야. うまい<laughs> 내가 니네가 자꾸 아까 내가 타이 아따이 가자 그러니까 또 싫어해갖고
うまいですか？よかったです。
타이 요리에 대한 그걸 잘 정보를 모르니까.
아이씨. 아,店長。
お待たせしました。
うん、これ絶対うまい。
空心菜と青菜炒めです。
みんなタイ人って勘違いしてますよ。
日本人なんです。
日本人なんです。日本人なんです。この前ありがとう。
いや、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こちらこそ楽しく飲ませてお世話まですいませんでした。
はい。また。はい。いえいえ、また来てください、夜も。
<laughs> また来ます。
深夜帯でも。
もう帰れっていうことじゃないね。
いやいやいや。
<laughs> ありがとう。寒い。 <laughs> ほんで飲んでくださいね。
あ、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す。 <laughs> 아, 이 쿠신사이, 공심채. 이게 난 대박이었던 것 같아. 음? 아, 이 짭조름. <laughs>
짭짤한 거 진짜 좋아하니까.
나 짭조름한 거 진짜 이거 그 남프라라고 그 피싱 소스 있잖아.
그 뭐지?
액젓, 멸치 액젓 뭐 이런 거 있잖아.
액젓 같은 거.
그 남프라로 볶아놓은 건데, 아씨, 한번 잡숴볼래? <laughs> 잡숴봐. 이거 진짜 이거 술안주로 대박이야.
아우, 짭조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때도 이렇게 짭조름하게 몇 가지만 이렇게 시켜갖고 먹는데 술이 계속 돌아가더라고.
すいません、お待たせ。
これやこれです、これです、これです。
これです。カムーです。
これこれ、これなんて言うんでしたっけ？
カムーって。はい。
カムです。これこれ、豚足。あれ、熱燗とかはないですよね。
熱かない。
ないですよね。
お湯割りとかできますけど。
お湯割り。
お湯割り。
ほんで、黒霧のお湯割りを、はい、2 つください。
お湯割りにします？お湯割り。わかりました。2つ。
エビ、炭焼きバージョンです。
あざっす。아이, 아자스. 야, 이만하면은 술 먹기 딱이지 않냐? 이게 여기도 흐물흐물한데
근데 이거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 싸. 이걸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 내가 이것 때문에 그날 여기 확 꼽은 거야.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어?
된장 냄새가 좋아요.
된장 냄새라기보다는 역시 그 태국의 스파이시 향은 좀 있어. 그게 또 한국은 이제 한약재를 넣었어. 그거 같은 아주 깊은 몸 맛이 난다, 이게. 안 먹어보면 몰라, 이거. 먹어봐. 근데 이걸 아까는 막 이렇게 뼈다귀에 붙여갖고 줬잖아.
이거 다 발라놓은 거예요.
발라갖고 흐물흐물하게 내가 한번 먹여줄게.
What are you doing? <laughs> Why is everyone watching you eat?
<laughs> 내가 또 오늘 영어를 해야 돼? <laughs> Yes. <laughs> 요것도 달짝지근하면서
빨리 먹어도 돼. 아, 근데 비주얼이 끝내주네.
뭐가 많이 올라가 있네요.
아우, うまい Yes.
どうぞ、お湯割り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乾杯してもいいですか？
はい、頑張りましょう。えい。
イエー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ー、最高。
おいしい。 내가 여기 한 4시까지 왔을 때, 4시서 먹을 때, 우리 넷이서 여기 앉아갖고 계속 먹은 거야, 얘기하면서. わかります今の。
いや、なんとなく
なんとなくわかるでしょ。この部屋で4時過ぎまでね。
帰りたいのにもうずっとおったでしょ。
楽しかった。
감사합니다. 楽しかった。楽しかったです。もうここはね、絶対に来たいなと思って。今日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美味しい。
이거 봐. 사람들이 좋아해 이렇게 먹는 거지.
그래서 집에 안 들어가는 거야.
요거 새우 진짜 맛있다. 요거 짭조름하니 맛있다, 이거. 잡숴봐. 내가 머리만 떼줄게. 너무 짠 거는 못 먹겠는데 이렇게 짭조름한 거는 너무 안주로 너무 좋은 거야. 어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아지츠게가 다르지? 그러니까 일본에서 먹는 그냥 새우는 거의 소금만 살짝 뿌려고서는 분명히 굽는단 말이야. 그 본연의 맛을 갖다 즐기려고 하는 것들이 많지만 맛 향은 태국 거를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아마 일본 사람들한테 많이 맞춘 것 같기도 해. 창작 태국 요리 뭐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거 돈토로 같은 거 진짜 맛있잖아. 돈소고도 그렇고. 특이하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 여기 저 오사사 보고 오사카 온 거예요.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하시고요. 네. <laughs> 너희들 그 삼달리라고 아냐? 드라마 삼달리라고 아니? 내가 그걸 보면서 <laughs> 요즘에 얼마나 웃고 울었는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참 세상이라는 게 이런 세상인데도 참 살만한 세상이구나라는 걸 갖다가 알려주는 그런 드라마잖아. 야, 정말 많은 거 느꼈다, 그 드라마 보면서. 아, 야, 요거 좋네. 나 이거 오유와리 같은 건 잘 안 먹는데 오유와리 한 잔 넣을까? 그렇게 오유와리 후다츠. <laughs> 아츠아츠でください。 <laughs> 아이, 좋다. 아저스. 아이. <laughs> 내가 지금까지 오유와리를 잘 안 먹었었는데 오유와리를 먹어야겠구나. 모르겠어. 내가 어렸을 때 그런 감각이라든가 느낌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오유와리는 정말 내가 20대 때 한 60대, 70대가 먹는 술 같은, 정말 할아버님들이 먹는 술 이라는 느낌이 되게 진했었던 것 같아. 근데 아스캉은 그런 게 아니라 아스캉은 전 세대가 다 먹는 것 같아서 나도 스물 몇 살 때부터 20대 초반부터 그걸 먹었는데 이놈의 오유와리는 그런 느낌이랑 좀 다른 거야. 아주 그냥 연하게, 그냥 술을 연하게 드시는구나. 차라리 나는 그러면 얼음도 안 넣은 로크도 아닌 그냥 스트레이트가 좋았어, 소주는. 근데 이 오유와리라는, 아, 내가 이제 그 나이가 됐구나라는 걸 이제 느낀다. <laughs>
술 아는 나이가 되신 거예요.
좋네 이거.
배터리가 지금 없다고 나오는데 안 꺼지네.
야,
<laughs>
좀 꺼라. <laughs> 이제 좀 꺼. 내가 지금 몇 번을 갔다가.
아니 이거를 약간 실험을 해보고 싶었거든.
그래, 끝까지 가보자. 씨. <laughs> 왜? Yes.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근데 얼굴은 이제 확실히 나아졌어요. 아까는 되게 취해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laughs> 추워져.
추해 보였다고?
아니, 아까는 되게 아니 취해 보였는데 아니 추워가지고 그래.
추해 보였다고, 이 자식이. <laughs> 나는 원래 술을 먹다가 깨다가 먹다가 깨다가 그러잖아. 따뜻한 데서 술을 먹으면 빨리 취해.
맞아. 아까는 너무 따뜻해.
아까는 따뜻한 데서 술을 먹으면 빨리 취하고 아주 정상적인 그 치수로 돌아온 것 같아. 이 추위와 이 따뜻한 술과 안주와 이 사람들의 정 같은 거야. 이런 싹 다 돌고 돌다 보니까
아니 참 뭔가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지.
기분이 좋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기분이 좋아. 술은 기분 좋게 마실 수 있으려면.
아이고 끝났네. 기분이 좋아해서 딱 끝났다. <laughs>
야, 끝났다니까 또 아쉽네. <laughs>